어어어, 뒤로 가게 하지 마세요. 여기 꾹TV 맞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꼭 눌러주세요. 그리고 여기가 어디냐면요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야경이 정말 아름다운 어디였지? <laughs> 아, 맞다. 여기가 서울숲입니다. 제가 서울숲에 왜 왔느냐, 드디어 우리 꾹TV의 꾹이가 인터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. 아! 와! 장하다 내 친구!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기쁜 마음에 그만. 아, 근데 누가 도대체 꾹TV에게 인터뷰 요청을 했을까? 바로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마이린TV입니다. 아! 마이린TV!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기쁜 마음에. 아, 근데 이제 슬슬 가야 되는데 꾹이가 좀 전에 화장실을 갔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 안 온 걸로 보아서 지금 똥을 싸러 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최초로 꾹TV의 꾹이 똥을 한번 찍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잖아요. 저도 궁금하고요. 꾹이도 이해해 줄 거예요, 분명히. 자, 여러분, 여기가 서울숲의 화장실입니다. 이 안에 꾹이가 있습니다. 가시죠, 여러분. 종국아, 빨리 가야 돼.
조금만 다 쌌어.
종국아,
왜?
우리 종국이 여기 있나?
여기 왜?
어? 사용 중.
왜? 왜 그래?
종국아.
겜돌이한테 다 얘기 들으셨죠, 여러분들? 지금부터 마이린티 잠깐만, 화가 나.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마이린TV 인터뷰하러 출발!
가까이 여기다. 필캠이야, 미나야. 안돼, 편집하기 힘들어 하지마. 키스한테. 미나 찍어 좀 더 푸시니까. 하도 얘기송 하는.
아, 빠빠라빠빠. 아라타타 디비다빈 바라링간댕간댕간도 바리바리바리 리비리비리 나도 아링간댕간데 야로 와라바다바다바다 아리빠링간댕간도
다 외워서? 잘한다. 이러고 잘한다.
안녕하십니까, 마이린TV의 진입니다. 유튜브에는 아주 재미난 콘텐츠와 채널이 많은데요. 저와 같이 장난감을 좋아하는 아이들이라면 안녕하십니까, 마이린TV의 진입니다. 유튜브 <laughs>
어허이. <laughs> 어허이.
아, 이거 죽을 것 같다.
아, 간지러 완전 잘 탔는데.
아, 진짜?
네, 엄청 잘 타죠.
잠옷 입고 막 찍을 수도 있고요. 진짜 편하게 편집도 많이 안 하고.
화장실.
화장실은 그건 조금 어렵고. 그 제가 이렇게 싸는 거를 <laughs> 그건 아니잖아. 그러면 안 되잖아.
네, 마이린TV와 꾹TV 구독 꼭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공유와 예쁜 댓글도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저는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만나요. 그럼 안녕!
안녕. <laughs> 안녕.
네?
썸네일 찍읍시다.
아, 언제 까먹어? 아빠 동영상 사진, 아니, 썸네일 사진.
어떤 거 찍니? 아, 사진.
자, 아빠 깜짝 놀랐어.
너한테 뽀뽀하고 있으면 안 될까?
아, 네.
자극적으로 하자, 우리. 우리 자극적으로 해야 사람들이 많이 보지. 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해? 너 뽀뽀 안 받아봤니?
아니요.
우리 자극적으로 하자. 알았어, 알았어.
하나, 마이크 들어주세요.
아, 맞다.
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네, 됐습니다.
뽀뽀하면서 치지. 어?
오.
와, 사기 그걸 쳤잖아. <laughs> 수작을 부려?
예.
주먹. <laughs> 맞네. 이제 무조건 이제 실전에서 이겨야 되잖아, 맞지?
두 배 이상 살았는데. 두 배 잘해야지, 두 배.
오! 마지막은 우리 양쪽에다가 이렇게 두면 끝날 것 같습니다.
아니? 아니, 이거 죽을 것 같은데?
아니 진짜로 안 죽어, 안 죽어. 여기다 놔. 하나, 둘, 셋 하고 같이 놓는 거야.
쓰러질 것 같은데?
할 수 있습니다. 저를 해주세요, 제발. 하나, 둘, 셋.
쓰러지겠잖아요.
아니 너무 세게 놨어.
아니, 뭐가요? 아, 여기 왜 들어요?
아, 너무 세. 아, 됐어, 됐어. 이 상태로 살려. 이 상태로 살려. 자, 따다따.
야! 와!
주먹.
<laughs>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저는 또 다른 재미있는 보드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린TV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꾹TV님 채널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그럼 안녕!
혹시 모르겠다.
꾹TV 만나가지고 고생하는 거 봐.
자, 이렇게 마이린TV의 인터뷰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. 오늘 이렇게 촬영을 아주 수월하게 할 수 있게 도와준 겜도리에게 박수! 이렇게 인터뷰를 열심히 한 꾹TV에게 박수! 이런 아주 좋은 기회를 주신 마이린TV에게 박수! <laughs> 아무튼 너무너무 재밌는 시간이었고요. 리니에게도 너무 고마워요. 너무 안 어색하게 해줬죠, 그쵸?
그쵸?
안 어색하게 해줘가지고 오늘 되게 재밌게 재밌게 아주 수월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솔직히 조금 떨었는데 리니 덕분에 조금은 덜 떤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리니에게 감사하다 말씀드려 박수! <laughs> 아무튼 너무너무 재밌는 즐거운 시간이었고요. 너도 한마디 해.
아, 오늘 꾹이 너무 고생 많았고요. 이렇게 커가는 친구의 모습을 보니 장하다 내 친구!
<laughs>
장하다 정말!
아무튼 다음에 또 인터뷰가 있거든. 그때 또 겜도리와 함께 찍도록 하겠습니다. 겜도리가 또 나왔으면 좋겠는 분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은 또 출연시키도록 하겠습니다, <laughs> 여러분들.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끝!